여러분 안녕하세요. 내 방에서 먹는 맛있는 한잔 방구석포차TV의 백탱구입니다. 요즘 마라 열풍이 굉장히 많습니다. 여기도 마라 저기도 마라 사방이 다 마라인데요. 저 같은 경우에도 편의점에서 나오는 간편한 마라 시리즈는 몇 번 했었죠. 근데 가만 생각해보니까 마라탕 자체를 해본 적이 없는 거예요. 그러다 인터넷 쇼핑하다 하나를 가져와 봤고요. 바로 땡큐리 포장마차라는 곳에서 구매한 마라탕입니다. 가격은 이제 2인분 기준으로 9,900원이고요. 이렇게 중국 당면은 2,500원 주고 따로 구매를 했는데 여기 보니까 감자당면이 들어있더라고요. 굳이 뭐 중국 당면 엄청 좋아하시는 분 아니면은 딱히 추가 구매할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안에 구성품을 보면 이렇게 우삼겹 들어있고 마라 소스, 그리고 이렇게 보면 감자당면이랑 각종 야채가 들어있는데 푸주, 연근, 건두부, 목이버섯, 감자당면, 소세지 이렇게 들어있다고 해요. 조리 방법은 냄비에다가 물 600g 정도 부어주신 다음에 소스랑 고기 그리고 마지막에 야채 순으로 넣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바로 한번 끓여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냄새라던가 비주얼은 상당히 괜찮고요. 조금 아쉬운 게 제가 청경채를 준비했어야 되는데 그거 준비 못한 점 정말 죄송합니다. 이제 불 끄고 한번 본격적으로 먹어볼게요. 술은 이렇게 참이슬 프레쉬 준비해봤고요. 자, 떠나간 아이언맨을 기억하며 한 잔. 먼저 국물부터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일반적으로 시중에서 사먹는 마라탕 맛이 나고요. 화자오 향이 아주 어마어마하게 세진 않는데 딱 맛있게 다가옵니다. 이걸 좀 세게 느끼고 싶으시면 물을 조금 덜 넣으면 될 것 같아요. 맛 제대로 나는데? 자, 이번에는 고기랑 건두부랑 한번 먹어볼게요. 자, 요렇게 비주얼 그럴듯하죠? 맛있네요. 아, 우삼겹이 마라향을 싹 배가지고 괜찮습니다. 맛있어요. 밖에서 마라탕 같은 게 은근히 저렴한 음식은 아니잖아요. 두 명에서 소주 한 3병 먹기 딱 좋습니다. 괜찮은데? 이번엔 중국 당면. 맛있어, 맛있어. 자, 한잔 적셔 봅시다. 진짜로 입주위가 슬슬 얼얼해지면서 지금 땀도 이렇게 송골송골 나고 있고요. 너무 괜찮습니다. 마라탕 구매하면 같이 주는 참소스라고 있는데 새콤해가지고 맛은 있어요. 근데 마라향을 그대로 느끼시려면 안 찍어 먹는 게 괜찮은 것 같아요. 아, 좋다. 아, 진짜 괜찮은 게 이거 사다 놓고 술안주로 먹어도 좋을 것 같아요. 요번에는 요거 이제 감자당면이라고 해가지고 중국 당면이 아니고 기본으로 들어가 있는 거거든요. 요거 한번 먹어보고 중국 당면을 구매해야 될지 필요가 없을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중국 당면 추가해야 돼요. 감자당면도 맛있는데 중국 당면 특유의 쫄깃쫄깃한 맛을 따라올 수가 없네. 자, 이번에 이렇게 고기랑 건두부랑 당면 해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양이 절대 적지 않고요. 정말 2인분 됩니다. 보통 인터넷에서 파는 2인분이 말만 2인분이고 실제로는 양이 적은 경우가 많은데 요거 2인분 인정. 이렇게 고기가 엄청 많이 들어있기 때문에 만족스럽습니다. 인정, 인정. 자, 두 번째 잔 적셔 봅시다. 맛있어, 맛있어. 아, 양이 진짜 많네. 아, 마라를 못 드시는 분 말고는 정말 만족하실 것 같아요. 자, 세 번째 잔 적셔 봅시다. 아, 그리고 갑자기 든 생각인데 뭐 중국 당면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걸 넣어도 되지만 별로 안 좋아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도 있잖아요. 그런 분들은 굳이 당면 시키지 마시고 마트 가면 우동 면사리만 따로 팔잖아요. 그런 거 넣어서 먹어도 맛있을 것 같아요. 자, 지금까지 땡큐리 포장마차에서 구매한 이제 마라탕을 한번 먹어봤는데요. 이거 이제 간단하게 한번 설명해보면은 그 화자오의 향도 너무 부담스럽지 않게, 그렇다고 편의점에 있는 마라 시리즈랑은 조금 다르게 제대로 들어오는 편이고요. 고기라던가 뭐 건두부라던가 이런 부분도 충분히 많이 들어있으니까 양적인 부분에서도 부족함은 없었고, 저는 개인적으로 재구매해서 먹을 의사가 충분히 있고, 요즘 맨날 편의점에서 판매하는 그런 마라 시리즈만 먹어봤는데 이게 마라지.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어떻게 이번 영상이 여러분들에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으면은 여기 있는 구독과 좋아요 한 번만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